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은 우리의 신앙 핵심을 깊이 돌아보게 하는 요한 웨슬리의 유명한 꿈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평생 복음을 위해 헌신하며 감리교 운동을 이끌었던 웨슬리는 어느 날 간절한 기도 후 잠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꿈속에서 마침내 천국 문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천사를 만난 웨슬리는 벅찬 마음으로 자신과 함께 복음 운동을 했던 감리교인들이 얼마나 천국에 와 있는지 물었습니다. 그러나 천사는 명부를 살펴본 후 놀라운 대답을 했습니다. 감리교인은 단 한 분도 없습니다. 충격을 받은 웨슬리는 다시 장로교인들은 얼마나 있는지 질문했습니다. 하지만 천사의 대답은 똑같았습니다. 장로교인도 없습니다. 당황한 웨슬리는 마지막 희망으로 가톨릭 신자들을 물었지만 천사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가톨릭 신자도 없습니다. 모든 것이 무너진 듯한 웨슬리는 절규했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누가 천국에 들어왔단 말입니까? 그때 천사는 웨슬리를 바라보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이곳에는 교파의 이름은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진정으로 믿고 성령으로 거듭난 그리스도인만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이야기는 분명한 진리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교단에 속했는지, 어떤 목회자를 따르는지는 우리의 구원을 보장하지 못합니다. 고린도전서 1장 12절 13절에서 바울은 나는 바울에게, 아볼로에게, 게바에게 속했다 말하는 것을 꾸짖으며 그리스도께서 나뉘지 않으셨음을 분명히 밝힙니다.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시고 다시 사신 분은 어떤 목사님도 교단도 아닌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입니다. 목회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는 귀한 통로이지만 숭배의 대상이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각기 다른 은사를 가진 사역자들을 통해 궁극적으로 성도들이 예수님만 바라보도록 인도하십니다. 바울은 고린도전서 3장에서 이렇게 선포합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것이요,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결국 천국 문 앞에서 확인될 이름은 어느 교단의 누구가 아니라 예수의 생명이 있는 자입니다. 우리의 마음 중심에는 지금 누구를 모시고 계십니까? 교단에 대한 자부심입니까? 아니면 나를 위해 피 흘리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의 복음입니까? 언젠가 모든 겉모습이 사라지고 본질만 남는 날이 올 것입니다. 그날 모두가 저는 그리스도의 사람입니다 라고 고백하며 주님을 기쁨으로 맞이하는 참된 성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